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강영록입니다. 문의하신 경우는 먹은 음식뿐 아니라 그에 들은 첨가물, 바른 로션, 무엇이든지 알레르기를 일으킬 만한 것에 접촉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원인은 무엇이든지 항히스타민 같은 약을 먹고 바르는 약을 쓰고 혈액검사의 결과에 따라 원인 평가한 것을 회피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돌이 지났으면 우유를 많이 먹는 시기가 아니니 좋아질 때까지 우유를 제외하고 먹으면 좋겠고, 계란 흰자, 콩이나 땅콩 같은 견과류, 밀가루 등을 먹일 때 자세히 관찰할 것과 식사일기를 써서 평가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호산구 수가 높은 것은 현재 알레르기 반응이 심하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